축복의 비밀 하신 말씀은 에베소서 제1장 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clears throat> 오직 십자가의 피로 죄사함을 받는다. 오직 십자가의 피로 죄사함을 받는다 라는 말씀이 제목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예수님의 보혈의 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clears throat> 속량은 구출해내는 겁니다. 억압에서 값을 지불하고 구해내는 것을 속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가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바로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고, 지금 현재도 사망의 굴레 안에서, 죄악의 굴레 안에서 살 수밖에 없는 억압당한 죄의 종노릇 했던 그런 노예였죠. 그런 우리들을 예수님께서 우리를 <clears throat> 구출해 내시려고, 바로 구원해 내시려고 값을 지불하셨습니다. 원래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내가 지은 죄값을 내가 원래 지불해야 됩니다. 바로 사망이죠. 죽음으로 지불해야 되는데 내가 그것을 못 지불하잖아요. 지불할 수도 없고 지불할 수 있는 능력도 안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값을 대신 지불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피, 십자가의 그 보혈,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그 죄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구해내신 겁니다. 그래서 구세주라고 그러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시죠. 그래서 속량, 곧 죄의 사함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았다. <clears throat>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값으로 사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나는 내 것이 아니에요. 내 몸과 마음과 영혼, 삶 모든 것 다 내 것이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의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것, 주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의 주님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을 나의 주님, 주로 시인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요. 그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증거다라는 거죠. 예수님을 피값으로 사셨다. 고린도전서 제6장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제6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예수님께서 핏값을 주시고 우리를 사셨어요. 속량해 주셨습니다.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것이 아니에요. 나의 모든 몸, 마음, 영혼, 삶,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재정, 지혜, 재능 다 누구 것이라고요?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예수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나의 모든 것은 다 주님의 것이다라는 그런 신앙 고백의 일부로, 신앙 고백의 결과로 나의 갖고 있는 재정의 수익의 10분의 1, 11조를 드리는 게 바로 신앙 고백입니다. 11조는 율법적으로 11조를 해야지만이 복을 받고 안 받고 그런 차원이 아니라 나는 온전하게 나의 몸과 마음과 영혼과 삶, 내가 갖고 있는 재정, 내가 갖고 있는 지혜, 총명, 명예, 권세, 모든 것, 재능 다 예수님의 것입니다. 왜냐? 우리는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나의 모든 생명이나 모든 다 죽을 운명에 이미 죽었고 다시 돌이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아니면 둘째 사망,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들어갈 영원한 형벌을 받을 죄악된 몸이었는데 예수님께서 가장 비싼 값을 치르셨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 생명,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coughs> 우리가 <coughs> 속량, 구출함을 얻었습니다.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은 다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주님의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의 것인데 죄악으로 말미암아 뺏겼던 걸 다시 되찾아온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재정, 지혜, 재능, 권세, 명예, 내 몸, 내 생각, 마음, <coughs> 내 영혼, 내 것 같지만 내 거가 아닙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게 믿어져야 됩니다. 그게 믿어지십니까? <coughs> 그게 믿어져야 그게 바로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그런 구원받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 사실이 믿어지기 때문에 예수님을 주님으로 시인하죠. 예수님을 주님으로 시인하는 게 구원받는 겁니다. 로마서 제10장 <clears throat> 로마서 제10장 9절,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coughs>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게 바로 구원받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coughs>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것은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아브라함의 자손은 약속대로 하나님의 유업을, 천국을 상속받을 사랑의 아들이 나라로 들어갈 영원한 복받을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거죠. 갈라디아 3장 29절입니다. 바로 속량받은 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의 가장 고귀한, 가장 비싼 그 생명의 값을 치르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셨다면 나는 한 게 하나도 없어요. 단 1도 없어요. 값 없이 값을 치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거저 받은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고 구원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자랑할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단 1도 없습니다. 나는 어떤 뭘 행함이나 공로나 뭘 해가지고 구원받을 수 있는 거 단 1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값없이 거저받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값을 대신 치러주셨다는 거죠. 그게 마음으로 믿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 시인하고 나의 모든 것은 주님의 것입니다라는 고백이 나옵니다. 믿어지는 사람에게. 그러면 내가 십일조 드리는 게 아까울 리가 없고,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시간과 노력과 재능과 나의 모든 삶 전체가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주님의 명령 따라 주의 말씀대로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나타나는 거죠. 띵똥하고 믿어져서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그러면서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생활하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마구잡이로 행하면서 무조건 구원받았대요. 믿어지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예수님의 주인이 아니에요. 지 배가 주인이지. 저희의 신은 배요. 응? 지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에 원하는 대로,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지 멋대로 온갖 죄를 저지르면서도 나는 띵똥하고 믿어져서 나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구원받을 줄 믿습니다. 뭘 믿어요? 자기 착각이요 망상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를 속량 죄사함을 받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 말씀이 믿어져야 됩니다. 이 말씀이 믿어져야 됩니다. 이 말씀이 안 믿어지니까 지멋대로 살죠. 이 말씀이 믿어지면 몸부림을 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그 값을 치르셨군요. 십자가의 보혈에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무려 6시간 동안 물과 피를 다 쏘시고 옆구리를 창에 찔리셔서 고통을 당하셨고 머리에는 가시 면류관으로 피가 철철 흐르고 등과 온몸에는 채찍으로 납덩어리가 끝에 달린 채찍으로 온몸이 막 뜯겨지고 찢겨지는 고통을 받으셨고 <clears throat> 양손과 양발에는 대못으로 완전히 못 박히셨고 그런 십자가의 그 고통을 받으신 겁니다. 누구 때문에요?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예수님을 못 박는 로마 군병, 예수님을 죽여라 죽여라 소리쳐던 미친 듯이 광분했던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들의 얼굴이 누구라고요? 바로 내 얼굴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못 박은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죽인 겁니다. 나 때문에 돌아가신 겁니다. 그게 믿어지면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뒤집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게 바로 십자가를 만난 사람입니다. 이런 십자가를 만나는 뒤집어지는 역사가 일어나야 그게 구원받는 믿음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coughs> 그러고 나서 이제는 결단을 하게 되죠. 아, 난 이제 죄악의 삶을 청산해야 되겠구나. 나는 이제 난 죄의 종이요 돈의 종이 아니다. 이제는 주님의 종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므로 주님의 뜻만 따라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단호한 결단과 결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천하게 되죠. 또 환경과 여건과 내 육성과 악성 때문에 또 쓰러지고 자빠지면 다시 또 돌이켜 회개하고 돌이켜 성령의 능력과 힘을 권능을 받아 다시 또 세상의 빛과 소금 역할로 바로 주의 말씀대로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성령 역사로. 그게 바로 성화의 과정을 거치는 거죠. 이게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증거입니다. 증거.
속량받은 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겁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24절이에요. 원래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나 자신이 감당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사로 선물로 바로 영생을 주신 겁니다. 로마서 6장 23절이죠. 죄의 값은 사망이라. 그러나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다. 예수님의 고난은 바로 나 때문이다라는 걸 깨달아야 합니다. 이사야 53장 3절에서 7절이죠. 예수님께서 나 때문에 십자가의 고난 당하신 것이 믿어진다면 회개, 결단, 죄의 삶을 청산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26장 28절을 보면 성만찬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죄 사함을 얻게 하는 나의 피, 언약의 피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십자가의 그 고난의 보혈로 그 언약의 피로 죄 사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진정코 이것이 믿어져서 진심으로 회개하고 결단하고 모든 죄의 삶을 청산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어 마지막 영생의 자리에 들어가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승리하여 영생을 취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